우리는 매매를 하면서 상승 종목에 눌림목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에 바로 눌림목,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 대해서 노려라. 이게 눌림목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눌림목이 어느 구간까지 나올지, 정말 그 가격 지지라인이 어디까지 될지 아마 난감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돼 라고 생각하셨을 거지만 그에 대한 해답이 될 수 있는 바로 기법 그리고 주요 지표가 있습니다. 피보나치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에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피보나치는요, 사람 이름이고요, 수학자입니다. 이 피보나치라는 사람이 만든 핵심적인 바로 이론을 이용한 바로 차트 매매 기법이고요. 그와 관련해서 일단은 이 피보나치 수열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1, 1, 2 어떠한 규칙이 있죠. 뭐가 있냐면 앞에 있는 수와 뒤에 있는 수를 더하면 그 다음 수가 된다. 다시 앞에 있는 수와 뒤에 있는 수를 더하면 그 다음 수가 된다. 이 규칙이 거의 무한대로 가거든요. 매우 중요한 수열이자 수학적인 발견이죠. 이러한 법칙이 신기하게도 어디에 들어가 있냐? 바로 일상생활, 그리고 자연계, 생물, 우주까지 모두 적용되는 공통 법칙이라는 겁니다. 법칙이라는 말에 이 법칙이라는 사전적 정의는 어떠한 규칙성을 지니면서 그 다음에 동일하게 나와야 됩니다. 결국은 이 법칙이라는 것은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겠고, 이걸 활용한 부분들을 한번 이번 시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이런 피보나치 수열을 이용해서 핵심적인 비율을 정하면 대략적으로 황금 수열이라는 게 나옵니다. 보통 어떤 숫자냐면 0.618, 1.618, 그 다음에 1에서 0.618을 뺀 0.382 이런 식으로 핵심적인 황금 수열에 대한 숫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숫자들 과연 자연계에서는 어디에 들어가 있냐 한번 체크를 좀 해보죠. 보시면 왜 황금 수열이라고 하는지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일단은요, 음악과 건축, 일상생활에 가장 많이 활용되는 비율입니다. 인체도요, 이런 식으로 황금 수열에 의거해서 비율을 따르고요. 1.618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1을 뺀 0.618, 그리고 0.38이라는 핵심적인 수열들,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인체 안에도 수열이 분포되어 있고 황금 수열에 들어가 있다. 그리고 가장 오래된 건축물이라고 하는 파르테논 신전과 피라미드도 바로 이 황금 수열이 들어가 있고 황금 수열의 법칙에 따른다. 가장 안정적인 건축물이라는 게 결국 오래된 건축물이고 이런 건축물에 대한 비율도 바로 황금 수열을 따른다. 그리고요, 자연계에도 이 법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냐? 일단은 인체 비율, 피라미드 비율, 고대 파르테논 신전. 네. 아직 안 무너졌죠. 이상적이거나 안정적인 배율이라는 뜻이고요. 바로 우주의 법칙이라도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러한 식으로 자연계에서 블랙홀 등 여러 가지 수렴하는 이런 주요 수열값도 이 황금 수열과 비중을 따르고요. 이 황금 수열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값은 딱 세 가지입니다. 0.382, 0.618, 0.5입니다. 0.5는 반절이죠, 사실. 2분의 1이라는 의미고요. 그와 관련돼서 앞뒤를 이루는 수가 0.382와 0.618입니다. 이걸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겁니다. 이 0.382와 0.618, 0.5는요. 상승 중에 차트가 눌림이 나왔을 때 이 상승 파동에 바로 비율이 됩니다. 결국 하락도 마찬가지죠. 하락 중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대략 0.382, 0.5, 0.618 이러한 값들이 존재하는 구간들이 핵심적인 지지와 저항으로 활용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될 거고요. 보시면 그중 0.5와 0.618이 강력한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쓰입니다. 상승 중에 0.5에서 0.618까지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차트들이 굉장히 많죠. 인체 비율, 자연계, 우주, 건축물, 차트까지 전체적으로 이 황금 수열과 비중값은 매우 절대적이고 정말 이 피보나치 조정값과 확장값, 이 피보나치 관련한 보조 지표를 쓰지 않는 사람은 고수 중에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모든 고수들은 이걸 사용하고 있고 당연히 하수도 쓰죠. 중수도 쓰고요. 하지만 고수 중에서 모두 사용한다는 얘기는 반드시 필수란 얘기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핵심적으로 어떻게 적용을 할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승 파동이 나오고요. 대략적으로 가격들이 이런 구간, 이런 매물대를 조정을 주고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고요. 승률이 높다라는 거겠죠. 결국 눌림목을 잡을 때 미리 이 부분에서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 구간에서 사는 게 아니라 미리 조정값을 체크해 두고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좋은 자리를 찾는 거죠. 그래서 손절은 짧고 올라가더라도 수익이 큰 손익비가 좋은 자리를 찾을 수 있는 게 바로 피보나치 기법입니다.
상승 중에 0.5에서 0.618에 분할 매수를 한 이후에 차후에 이게 상승 파동이 맞다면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가거든요. 보통 이러한 식으로 핵심적인 차트의 움직임, 하락하더라도 이런 기술적 반등을 나타낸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약에 불필요한 매매로 물렸다 하더라도 하락 이후 반등이 나왔을 때 내 보유 가격까지 기다리지 않고 이런 구간에서 분할 손절을 하는 것도 또 하나의 매매 전략이 되겠죠. 보통 상승폭의 0.318, 정말 강한 추세일 경우에는 조금만 바로 조정 주고 올라갑니다. 이게 0.382, 추세가 강하다는 얘기겠죠. 보통적으로는 0.5와 0.618까지 조정을 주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 만약에 여기까지 조정을 안 주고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라고 한다면 그런 종목들은 버려버리는 겁니다. 종목은 많고 매매할 기회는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들어갈 이유가 없다. 리스크를 높일 필요가 없다. 그래서 자리를 기다린다는 측면에서 이 상승 중에 조정 눌림 값은 어때요? 핵심적으로 분할 매수 타점과 매수 롱 진입 타점이 된다. 꼭 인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강한 추세일 때는 0.382, 그 다음에 0.5에서 0.618 이런 구간을 지지하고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 별 5만 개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예전에 비트코인 일봉 체크해보면 전체적으로 상승 중에 어때요? 파동 자체가 M파동 나오면서 주요 지지했던 값들이 0.5에서 0.618 구간은 반드시 조정을 주고 갔죠. 이런 구간들이 우리가 눌림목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미리 눌림목 구간을 예측하고 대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현재 미국의 나스닥 지수 4시간 봉만 보더라도 이렇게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온 이후에 다시 조정을 주고 올라가죠. 보통 파동이라는 것은 올라갈 때 이러한 식으로 위아래 위아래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추세선을 올리면서 고점을 높이죠. 이러한 파동들은 무조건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조정이라는 것을 주게 되어 있다. 이 조정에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조정 이후 다시 상승하는 이 타점들을 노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추격 매수할 근거도 없고 고점에 대롱대롱 물릴 이유도 없는 거죠. 아시겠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어때요? 예전 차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대략적으로 올라간 이후에 0.382 한번 하락분이 좀 멈추죠. 그리고 어때요?
이 부분에서도 한번 멈췄다가 또 주요 구간 터치한 이후에 올라오는 그런 파동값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요, 미리 첫 번째 추격 매수를 안 하게 되고요. 눌림이 나왔을 때 손절가가 짧은 구간을 체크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분할 매수할 수 있다는, 한마디로 매매에 있어서 리스크를 기존보다 반절 이상으로 혁신적으로 줄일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찾아낼 수 있는 게 바로 피보나치 조정 도구입니다. 상승 파동이든 하락 파동이든 결국 이런 값들을 알고 대응을 해야 내가 어떤 매매 전략을 세울지를 확실하게 정할 수가 있고 시나리오를 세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상승 중 눌림 조정이든 하락 반등이든 피보나치 조정 도구의 주요 값들은 미리 알 수 있고, 그리고 그런 구간에서 의미 있는 상승하더라도 멈추고 하락하더라도 멈추고 또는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하락이 나오고 이런 의미 있는 값들을 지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멘탈적으로 미리 시나리오를 짤 수 있고 정신적으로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하나의 매매 도구의 기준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강력한 특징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은요, 이러한 값들에 대해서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 자동으로 피보나치 조정값이 나오게 하는 방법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 의미 있는 지지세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상승 시그널 또는 하락 시그널을 표기하는 차트 설정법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게 기본이라는 거예요. 투자라는 전쟁터에서 정말 주먹 하나로 싸우다가 최소한 소총에서 내 방어구, 방탄, 조끼는 입고 대응할 수 있는 여러분 개미 투자들의 강력한 바로 분석 도구, 그리고 내 매매 전략을 세울 수 있는 하나의 기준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요, 이렇게 조정값이 나온다는 얘기는, 그리고 저점을 훼손하지 않고 매물대를 만든다는 얘기는 하나의 추가적인 단타의 기회, 그리고 장기 수행의 기회, 그리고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이와 관련해서 반드시 설정하고 보셔야 되는 도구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특히 구독자분들에게는 특별한 혜택 드릴 건데 이 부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구독자분들에 대한 혜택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첫 번째 매매 기법에 대한 핵심 자료 발송해 드릴 겁니다. 문자와 카톡으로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 매매 신호에 대한 설정법 많이 어려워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나올 수 있도록 보고 참고하실 수 있도록 비공개 자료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공개 자료에 대한 이런 주요 질문에 대한 문의, 그 다음에 투자 시그널, 그 다음에 매매에 대한 주요 질문들을 받고 있고 그와 관련된 찐 구독자 소통방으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텔레그램과 카톡, 네이버 카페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비공개 초대를 통해서 입장하실 수가 있죠. 신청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5929-7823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딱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왜 구독만 버튼만 누르면 되지 이렇게 문자를 받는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실제로 구독을 하시고 나서 바로 자료만 받고 취소하시는 분들 또는 구독도 하지 않고 자료 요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때요? 소수이지만 걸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신청 방법을 만들어 놨고요. 가장 대표적인 것은 바로 광고 계정이죠. 무분별한 광고 계정이 입장함으로써 시도 때도 없이 새벽이든 그 다음에 늦은 밤이든 계속적으로 스팸 문자나 그 다음에 메시지를 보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찐 구독자만 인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청 방법을 마련해 놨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인증이 없을 시에는 광고 계정 입장으로 스팸 광고 알람, 그래서 너무나도 불편하다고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고안해낸 게 바로 구독을 누르시고 구독 문자를 발송해 주신 분만 찐 구독자라고 인증하는, 그래서 실질적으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365일 계속적으로 스팸 계정을 바라보고 체크할 수 없기 때문에 내린 결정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렇게 비공개 소통 코칭방으로 초대되면요, 텔레그램 방이든 카톡방이든 네이버 카페든 각 투자 종목에 대해서 핵심적인 매매 기법과 투자 시그널, 그 다음에 질문들에 대해서 서로 소통하고 어때요? 코칭해드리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구독자에 대한 혜택이 되겠죠. 이렇게 카톡방, 텔레그램방, 카페까지 비공개 소통 코칭방은 다양한 경로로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러한 매매 핵심 자료에 대해서 제가 실질적으로 저작권협회에 등록된 전자책 PDF 자료 세 가지를 보유하고 있고 발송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제대로 배워보고 싶으신 분, 코칭 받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자료 받아보시고 제가 저자이기 때문에 직접 책 보시고 물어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설정 방법부터 그다음에 내가 투자 상품에 대해서 어떻게 매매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이러한 자료를 보내드리고 추가적인 AS까지 사후 답변 드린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이러한 자료들 모 사이트에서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데 모든 수익 포기하고 구독자분들에게는 모든 게 무료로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들에게 드리는 정말 파격적인 혜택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수익 다 포기하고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두 받아보셔서 제대로 공부하실 분 또는 매매 기법에 대한 주요 자료를 체크하실 분 또는 매매 시그널에 대한 설정, 마지막으로 투자 종목에 대한 코칭까지 하나하나 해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요. 제대로 배워보고 싶고 그 다음에 내가 사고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그리고 매매 기준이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하나부터 열까지 개념부터 기법 그리고 주요 매매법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직접 넣었고요. 지금 내용들 보시면 이렇게 제가 목차 체크해 드렸죠. 그리고 제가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메인 매매법에 대한 차트 사례와 어떻게 매수 타점, 손절가, 그리고 매도하는지 주요 타점에 대한 주요 상세한 설명까지 곁들여 있습니다. 명확한 매매 기준을 제시하는 거겠죠. 다음으로 보시면 이런 자료들 실질적으로 받아보신 분들에 대한 후기입니다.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면 정말 초보자 입장에서 제대로 쉽고 알 수 있게 배웠다. 그리고 이거 정독함으로써 내가 초보자를 탈출했다 하시는 분들에 대한 감사한 후기들까지 한마디로 고퀄리티 자료이기 때문에 자료에 대한 질은 제가 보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신 분들 구독 누르시고 그 다음에 구독자 혜택 하나부터 두 번째, 세 번째 전부 받아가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아까 서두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010-5929-7823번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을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발송을 해주시면은 그게 끝입니다. 제가 24시간 이내에 확인하고 한 분 한 분 초대해드리고 있고요. 그와 관련돼서 나는 안 왔는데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혹시나 통신사 스팸에 어때요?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시도라고 세 글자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모든 구독자 혜택 다 받아가시면서 제대로 매매 기준을 세우시고 모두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